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후레쉬맨입니다.
아니, 어디 갔다 오시는 길입니까?
오늘 최기상이 오전만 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형님 모시러 갔다 왔습니다.
오케이, 파킹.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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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여기 어딥니까?
강기사입니다. 여기 증산의 부원집입니다. 부원집.
뭐지?
예.
이 집 유명해?
여기 아구찜 다 유명하고요. 낙지랑 이제 팔첩 반상도 유명합니다.
그래?
배고프죠?
아, 넌 너무 배고픈데 일하고 와가지고.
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자고.
일단 먹으러 가시죠.
Let's go.
고.
야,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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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기사.
와, 이거 큰일 났다, 오늘.
고추 나왔다.
혹시 고추는 따로 파나요, 혹시?
<laughs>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, 오늘.
고추만 따로 좀. <clears throat> 아,
고추 이제 거덜나게 생겼는데.
큰일 났네. 고추 나왔네.
이거 한 0.001인분인 것 같아요.
<laughs> 일단 배고픈데 빨리 가서 시키죠.
<laughs> 잘 묻혔네.
야, 오늘 가면 뭐 먹냐?
오늘, 아, 여기 딱 메뉴판 보시면, 요 오늘의 정식, 요, 그 다음에 라면 정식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, 오늘의 정식하고 라면 정식하고 두루치기 하고.
와, 근데 라면 정식 진짜 좋다. 국 대신 라면이잖아요.
그러니까 이 메인 메뉴는 이렇게 랜덤으로 바뀐대요. 그러니까 딱 그게 좋아. 랜덤 골라 먹는 재미.
항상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 바뀌면 뭐가 나올지
밥 물어가 야, 뭐 물래 뭐 물래 할 그 그냥 오늘 정식 주세요. 이러면 딱 바로 탁탁탁탁
탁탁 그냥 막 주면 주는 대로 막 먹고 개안치.
탁탁탁탁탁.
가면 착석.
우리같이 결정장에 있는 사람들은 딱 좋지.
아니, 우리는 솔직히 결정장애는 없지. 다 시키면 되니까. <laughs>
<laughs> 영앤 위치인가?
맞지?
존나. 지금 밥을 이마에 주셔.
아, 맞네.
아, 이제 다 나왔으니까 바로 한번 먹어보자.
와.
음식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밥 먹어.
밥 먹. 잘 먹겠습니다.
아, 근데 라면에 그러니까 국 대신 라면이 나오는 거고, 그 일반 정식엔 국이 나오는 거고 랜덤.
예. 예. 라면 정식에는 라면, 국에는 미역국. 국도 바뀌나? 와, 미역국밖에 안 돼.
국도 랜덤이지. 바뀌지. 안 적혀 있으니까. 한번 먹어볼게요, 형님.
일단 나는 고추부터.
미역국 진짜 좋아하거든. 와, 졸라 맛있다.
아, 고추 잘 무시다.
와, 근데
아, 배 많이 고팠네.
아, 이거 좀 줄여라. 보자. 와, 근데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. 진짜.
아니,
그냥 젓가락 가는 대로.
와.
아,
음?
나 근데 냄새라도 알 것 같은데.
라면 진짜 맛있다.
딱 보니까 신라면 같은데.
안성탕면.
안 싸면.
안성탕.
죄송합니다.
아, 근데 이거 진짜 진짜 맛있는. 와, 졸라 맛있네.
아, 배 많이 고팠네.
밑반찬.
아, 꼬막 돈가스 아이가.
와, 이거 오랜만에 본다.
예. 야, 꼬마야 하는 게 아니라.
이야.
<laughs> 꼬마니까.
근데 정식에 미역국 드시기 싫으신 분은 라면, 와, 라면도 최고잖아요. 이런 반찬에.
근데 미역국도 진짜 맛있네.
그렇지.
와, 라면 정식에 그냥 라면만 들어간 게 아니라 계란까지 넣어가지고. 와,
와, 저거 왕꼬막도 있네.
예. 아니, 반찬이 너무 많은데요.
와, 어.
이 가지튀김이에요.
그렇지.
와, 가지.
와, 이것도 진짜 탕수육 같다.
음. 가지 탕수육인가?
아, 맞네. 탕수육 소스네.
반찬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고기에 손이 안 가네.
이야.
연배.
링. 와, 반찬 진짜 괜찮다. 김, 명란, 계란, 가지무침, 떡볶이, 시금치, 꼬막, 파래, 고추, 와,
파래. 고추.
어, 제육을 안 먹고 있었네.
제육.
아니, 내가 제육을 안 먹고 있다니.
아니,
아, 근데 이거는 집에서 시켜서 술 한잔 하게 돼.
음. 아니, 여기 와서 반주 한 잔 딱 하면서 먹으면 딱 좋겠는데.
진짜.
어, 맞지?
소주도 싸네요.
소주 얼만데?
그냥 3,500원.
어, 괜찮네.
예. 그 정식 하나 시켜가지고 그냥 반주 먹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.
음, 음.
와.
뷔페가 따로 없네요, 형님. 근데 어찌 다 내가 좋아하는 반찬들이지.
나 국부터 클리어. 국 진짜 맛있네.
아,
얼마나 맛있길래 한번 보자.
깜짝 놀랍니다.
진짜 맛있어요.
어. 미역국. 음.
아, 일단 국 클리어.
와, 너무 맛있네.
남기서 고추 하나 먹어도 되나?
예.
맙데이.
아니, 고추 아까 이만큼 쌓여 있었던 것 같은데.
빨리 벌써 4개 먹었는데요. 숟가락도 없는데 4개 먹었는데.
와, 고추 잘 무시네.
고추 맛있죠?
음.
이게 또 많이 무치면 짜거든요.
음.
팍팍팍팍 하나 다 먹어도 안 짜요. 나도 고추.
맛있네.
라면도 클리어해야지.
정말로 맛있다. 본격적으로 <clears throat> 반찬 맛을 볼까. <clears throat> 가지 괜찮네. 가지가 소스가 맛있네요.
와, 반숙.
계란을 명란.
아, 명란젓.
음. 음.
반찬이 난 내가 너무 다 좋아하는 반찬들이라서. 낙지 한번 먹어볼까요?
와, 1인분.
낙지는 비벼 먹어야지. 삭삭 슥삭 삭마. 아, 낙지 볶음에 밥 비벼 먹.
와, 미역국까지 먹었는데 아직 반찬 몇 개 안 먹었거든요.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진짜 집밥 먹은 것 같아요. 자, 추석 설날이나 이제 따로 자취하시는 분들, 혼자 사시는 분들이 집에 가가지고 어머니 집밥 얻어먹는 느낌?
책에서 자주 오겠는데 여기.
그니까.
진짜 내가 완전 좋아하는 스타일.
와, 이거 양산에 학생들, 그 다음에 뭐 대학생, 초, 중고 애들 국밥이나 이런 거 먹는 것보다 이거 와가지고 8,000원 먹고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요즘 국밥 9,000원씩 하잖아요.
그래, 만 원씩 한 데도 있다.
그니까 8,000원에 이래 먹을 수 있으면 푸지다 맞죠? 밥도 많이 주던데. 와, 가지튀김 아니지, 이거 버섯 튀김.
와, 김도 안 먹고 있었다.
아,
와, 버섯.
버섯전 맛있더라. 먹어봤는데 맛있더라.
아, 낙지 전골에 김 딱 두 개 올려가지고.
와우. 꼬막. 너무 맛있다.
아, 여기 진짜 밥도둑이다.
진짜.
전부 다.
여기 포장 많이 하시더라.
배달도 많이 한대요.
아까 보니까 포장 용기에 막 반찬 담고 계시대.
이 반찬 그대로가 배달 그대로 나간다던데요.
맞지?
근데 이제 배달하게 되면은 배달 용기 값이 500원 추가된다더라고요. 그래도 뭐 이 정도 반찬에 500원 추가해가지고 먹으면 먹을 맛은 맞죠. 난 시켜 먹을 것 같다. 진짜 집에서.
우리 집까지 배달 올란가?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예, 여기 부원집이죠? 이러면서. 아, 예, 그 하나 주문하겠습니다. 고추 좀 많이 넣어주세요. <laughs> 예, 고추 좀.
근데 요즘 배달로 주문 안 하는데.
아, 맞네.
도대체 남기사는 몇 살인가?
배달의 민족이지. 와. 시금치.
낙지 싹싹 비비가.
진짜 리얼 가정식이네.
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한다. 이렇게 맛있는 데가 많아서 다이어트를 할 수가 없다. 지금 뭐 라면 한 개 다 먹고 공깃밥 두 개째. 큰일이다. 하지만 맛있게 먹으면 칼로리.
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먹어야 일할 거 아닙니까?
우리 먹는 만큼 일하면 버스 몰고 서울 왕복 한 3번 왔다 갔다 해야 돼. <laughs>
맞지?
거의 뭐 비행기 끄는 정도로 <laughs> 먹고 있다 우리는.
와. 와. 바빠요.
와.
빡빡하다.
아, 진짜 꽉꽉 꽉꽉 눌러담배 이게.
아니, 일반 밥집 가면 이거 반만 주잖아요.
그러니까.
진짜로.
포식자들은 남기겠는데?
와. 근데 좀 기분 나빠하겠다. 너무 많이 줘가지고. 아니, 음식 안 남길 수도 있는데 이거 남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좀.
됐어, 됐어, 됐어.
아니요, 좀 더 드세요, 형님. 우리 또 오기사 형님 맨날 고생하시는데.
됐어, 됐어, 됐어.
Yes.
Thank you. 아니, 낙지 다 처먹고 이건 안 가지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사실 그 쭈꾸미시. <laughs>
여기는 진짜 가족들하고도 한번 와볼 만하네.
와우. 예.
그다음에 낮에 우리 식구들 데리고 와야 되겠다.
아, 난 진짜 이상하게 제육에 손이 잘 안 가더라. 내가 좀 이상한 건가?
평생 한 가지를 포기해야 돼.
예.
제육 포기할래? 고추 포기할래?
제육이지 바로.
진짜?
예.
와.
제육도 솔직히 맛있는데, 근데 고기랑 꿀이랑 비교하기 좀 그렇지. 야, 떡볶이 한번 볼까?
그러면 여기서 취향 테스트 한번 해볼까?
예.
선택하는 거지. 좋아하는 거 선택하는 거.
하나 둘 셋 하면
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.
짬뽕,
짜장면.
여기서 또 안 하시네. 자, 돈가스 피자 하나 둘 셋.
피자.
돈가스. 진짜 리얼?
<laughs>
진짜 리얼 안 맞네.
진짜 리얼이라고?
피자죠 형님.
돈가스지.
그럼 이거는 될 것 같은데.
와, 근데
자, 돼지갈비 대 삼겹살 하나 둘 셋.
삼겹살.
삼겹살.
그렇지, 삼겹살은 옳지.
삼겹살이 낫지.
다행이군요. 그래도 안 겹쳐서. 겹쳤으면 피 터지게 싸웠을 텐데.
아, 잘 먹는다 진짜.
<laughs> 아, 시원하네. 낙지에 <clears throat> 밥에다 낙지 국물 딱 해갖고 위에 제육. 아.
오늘도 한 발 남겨놨네.
안 먹으면 우리.
우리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
깔끔하다.
왕기사 배부르게 잘 먹었나?
와, 배 터질 것 같아.
아, 근데 오늘 좀 배가 많이 불어.
와, 오늘 진짜
밥이 너무 꽉꽉 눌러 당겨져 있어.
압축밥. 와, 진짜 평상시에 이 정도로
한 보통 밥집에 한 공깃밥 3개 정도 양 되는 거야. 두 개 먹었으니까.
와, 장난 아니다.
일반 집밥, 공깃밥이라 생각하고 두 그릇 먹으면 큰일 납니다, 이게. 와.
진짜 그냥 일반 분들은 한 공기만 드십시오. 근데 반찬이 맛있어서 한 공기로 안 될 텐데.
그래, 안 돼, 안 돼. 밥 강도 때다. 밥 완전 밥 강도다니까.
진짜.
와, 아니 배부른 이유가 이거네. <laughs> 보니까 고추 때문에 배부르구만.
아, 근데 나 진짜 이 집 이제 좀 자주 올 것 같다.
아, 저도.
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아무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안녕. 잘 먹었습니다.
안녕.
네.